약간 백화점을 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진짜 나만의 백화점.
네. 남아재 그렇죠. 오, 이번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네요.
어,
다용도실을 많이 선호하시는, 뭐야 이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아까 전에 나 찍기 전에 여기 이거 없는 줄 알고 머리 박을 뻔했어. 자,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부천지역팀장 예스맨이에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의 지하 주차장입니다.
어,
나홀로 아파트에 지하 주차장이 있는 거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위에 1층에도 자주식 주차가 마련되어 있어요. 자, 오늘의 현장은 부천시 약대동의 주거단지, 아파트 대단지가 많은 곳에 약대 오거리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자, 집을 보시면 너무 럭셔리하고 고급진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분양 가격도 3천에서 5천 할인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궁금하시죠? 압도적인 부천 1등 예스맨과 집 보러 가시죠. 고고! 오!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예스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디 나와 있냐면 약대동에 나와 있어요.
약대동은 되게 자주 안 오지 않아요, 여기는?
그렇죠. 약대동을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위쪽에는 약간 공장 부지가 있는 곳이고, 자, 여기는 약대 오거리가 있는 주거단지 쪽, 아파트 단지 쪽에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아,
자, 오늘의 집 전실이에요. 오, 전실 공간이 상당히 재밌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밑에 바닥은 테라조무니 타일로 들어가 있는 마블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벌써, 자, 오, 뭘 이렇게 많이 넣어놨냐, 이거.
이미 짐이 많은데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4칸 마련되어 있고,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또 만들어 놨어요. 근데 또 여기도 신발장.
와, 그럼 또 장이 있는 거예요?
예. 아니, 여기 뭐 신발장 맛집이네.
오,
뭐 이쪽에는 뭐 유모차라든지 아니면 뭐 자전거 놓으시기도 괜찮고, 자, 일괄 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으면서 오늘 이 집은 불투명 삼연동 슬라이드 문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니까, 자, 오늘의 집은 뭔가
백화점 느낌 나는데요?
그러니까 약간 좀 고급스러운 색깔입니다.
<laughs> 고급스러운. 네.
대부분 이제 바닥 타일이 다 하얀 색깔 유광 타일로 많이 쓰시는데 고급진 색깔이 이게,
약간의 그 살구색이라 해야 되나요? 그 살색 느낌이.
그렇죠. 이게 뭔가 좀 따뜻한 느낌이 더 있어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3번 방 마련되어 있고, 이게 메인 욕실 마련되어 있어요. 오늘 3번 방부터 보실게요. 자, 3번 방입니다. 자, 3번 방 사이즈는 2.6m에 2.8m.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네요, 방은.
방은 마루가 또 괜찮을 수도 있죠.
그렇죠. 방은 마루가 괜찮고, 거실이랑 주방은 이렇게 타일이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기 사이즈 넉넉하니까 이렇게 DP도 과감하게 해놨어요. 뭐 책상, 침대, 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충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을 마련되어 있는데, 아까 전에 나 찍기 전에 여기 이거 없는 줄 알고 머리 박을 뻔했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자, 이쪽에 수전 콘센트, 그 다음에 하수. 그럼 여기는 워시타워 넣기 좋은 자리인 거 다들 아시겠죠, 이제. 자, 안쪽에는 나비엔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 또 루버 셔터로 시공해 놨습니다. 잠깐, 근데 여기 실외기가 어디가 있냐?
저쪽에 있어요.
저쪽?
이번 방에 하나 또 있어요. 이런 거.
미리 봤나봐요. 3번 방 사이즈도 괜찮고 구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 여기가 바로 메인 욕실이에요. 우리 메인 욕실 함께 보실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오, 샤워 부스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이야. 아, 일단 부스가 있다는 것 자체가 폭이 너무 좋네요.
그쵸? 보통 화이트 톤의 테라조머니 타일을 넣는데 여기는 약간 브라운 계열의 색깔이 좀 있습니다.
아, 여기도 약간 아늑한 느낌을 좀 많이 해놨네요.
그쵸? 해바라기 수전도 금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세면대, 선반, 거울 수납장도 상당히 크게 되어 있는데, 자, 보시면 내가 왜 색깔이 맞췄냐면 여기도 약간 그죠, 로즈 골드의 금장으로 되어 있어요.
어? 아, 여기도 해놨네요, 이걸.
그러니까 집 전체가 약간 그 진짜 백화점 같아요.
오. 진짜 백화점 같아요, 여기.
백화점 로비에 들어온 느낌이 있습니다. 자, 변기도 상당히 좋은 재질로 시공해 놨어요. 자, 메인 욕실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오, 짜자잔 짠. 뭔가 좀 특이한 것 같은데?
원래는 요 공간이 없어야 되는 건데, 여기가 있네요, 이게.
그러니까요. 이게 뭐야? 여기에 또 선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디귿자 형태로 주방도 사이즈가 넓은데 여기도 선반이 마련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이거 원래 대부분 딱 화이트 톤의 이제 그 아일랜드 식탁을 많이 만드는데, 그러니까 좀 따뜻해 보이기도 하고 좀 고급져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시면 하이라이트 1구짜리 들어가 있고 아일랜드 식탁도 높이를 낮췄습니다. 자, 위에 식탁 조명도 상당히 멋있죠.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으면서 수납 공간은 뭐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웬만해서는 동선이 되게 괜찮게 만들었다. 이쪽에다가 이제 전기밥솥을 놓게끔 해놨는데 밥 여기서 바로 퍼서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여긴 진짜?
그죠? 이게 여기 안쪽에 있으면은 좀 동선이 좀 그럴 수 있잖아?
왜냐면 테이블 아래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무릎이 좀 불편할 수 있어가지고.
그렇지. 밥 먹는데 갑자기 여기 김 올라오면 그건 난리 나겠죠? <laughs> 이렇게 보시면 환기창. 오늘 날씨가 무서운데, 바람 잘 들어옵니다.
통풍이 확실히 잘 되네요.
네, 집이 시원해요. 그리고 또 하이라이트 인덕션 SK 매직 제품으로 시공해 놨습니다. 벽면은 전체 다 타일로 시공해 놨어요. 자, 그럼 저랑 체인지 하셔가지고 짜라잔 짠짠. 자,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거실.
이야.
거실, 백화점 로비야, 확실히. 딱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거 <laughs> 백화점 가면 가구점에 있는 딱 그 세팅 느낌 아니에요?
맞습니다. 되게 집이 고급스럽고, 되게 좀 넓어요. 그리고 거실이. 사이즈 한번 재봐야겠는데. 자, 거실 사이즈 4.3m.
와.
아, 상당히 넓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넓네요.
근데 느낌상은 타일이라 그런가? 뭔가 5m 가까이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그죠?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
그냥 느낌이 들어오시면 보시면 딱 압니다. 아, 거실이 이렇게 넓구나. 자, 그리고 위에는 우물량 천장으로 시공해 놔갖고 또 층고도 높였고 실링팬 들어가 있습니다. 올 여름 무덥다고 하는데 이 실링팬 하나면 자, 끝. 자, 삼성 무풍 에어컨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자, 아트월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시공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뭐 창문도 전체 창으로 시공되어 있고, 자, 타일이라서 왠지 추운 느낌이 겨울에는 또 들 수 있는데 여기는 따뜻한 느낌을 좀 기본 베이스로 했던 것 같아요. 자, 이쪽에 2번 방 마련되어 있고 이쪽에 안방 있는데 우리 2번 방 보실게요. 자, 2번 방입니다. 자, 2번 방 사이즈는 3m에 2.5m예요. 역시 2번 방 좀 큽니다.
3m가 다 가까이 나오네요, 이게.
그쵸? 자, 바닥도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 침대, 붙박이장, 그 다음에 뭐 책상 놓을 수 있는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2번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네요. 다용도실을 많이 선호하시는, 뭐야 이게? 오,
여기가 실외기 공간.
실외 공간의 안쪽에는 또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원래 안쪽에다 실외기 놓는 경우도 많은데.
그쵸? 자, 이쪽은 이제 뭐 비상대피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에요. 자, 완강기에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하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실외기 루버 셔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풍은 잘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수전이랑 또 콘센트 이쪽에다 워시타를 놓으셔도 되네.
아예 그냥 한쪽으로 다 몰아서.
그쵸? 근데 뭐 여기다 넣지 마시고 저쪽에다 넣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실외기가 있으니까. 그리고 문 자체가 너무 깔끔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서.
왜요? 문도 이거 화이트 아니고 약간 베이지 톤으로 만들어놨네요.
그쵸? 야, 그리고 이것도 돼 있네. 역시 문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
어떤 거요?
자, 여기 보시면 고무 패킹 처리가 문마다 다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은 아무래도 소음에 대해서, 그죠? 밖으로 나가는 소리가 많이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자, 이쪽도 템바보드와 함께 조명을 시공해 놨다는 건 뭐 허리 선반 아니면 뭐 사진, 갤러리 이런 거 걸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자, 안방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3.3m에 3.1m. 역시 안방답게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중창으로 쭉 깊게, 깊게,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어요. 자, 이쪽은 뭐 넣으면 좋을까요?
이거 딱 붙박이장 자리 아니에요?
그렇죠. 붙박이장 자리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거 딱 그냥 창문 선이랑 딱 맞추시면 딱 좋은 붙박이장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자, 부부욕실은 밝은 톤의 테라조무니 타일로 시공했습니다. 이게 있으니까 좀 뭔가 환기되는 느낌도 있네요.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 갑자기 여기서?
네, 부부욕실에서는 좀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과 이렇게 테라조무니 타일, 또 선반, 수납장, 그 다음에 이렇게 세면대, 양변기까지. 자, 샤워가 가능한 부부욕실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부천시 약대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 자, 입구에서 들어오면 아늑하고 따뜻하면서 고급진 아파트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방 사이즈가 작지 않고 다 넓게 잘 되어 있으면서 거실이 압도적으로 큰 오늘의 신축 아파트였습니다. 자, 오늘의 아파트 약대동 그 아파트 단지와 함께 약대 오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인프라가 상당히 좋아요. 부천 7호선 신중동역을 차로 이용하시면은 버스 한 정거장, 그리고 자차로 이용하시면 4분 정도 걸리시고, 자, 좀 걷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20분 정도면 신중동역을 20분 만에 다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주민센터도 가깝고 학세권, 병원까지 가까운 오늘의 집. 자, 오늘의 집 분양 가격 여러분들 4억 후반으로 지금 할인되고 있어요.
요 정도 사이즈의 퀄리티인데 4억 후반? 아, 너무 좋은 거죠, 진짜.
너무 좋죠.
네.
약간 백화점을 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진짜.
네.
나만의 백화점.
나만의 그렇죠. 오, 좋은 표현.
<laughs>
나만의 백화점. 자, 오늘의 현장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자, 생애 최초로 집을 구매하신 분들 안에서는 한 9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정도, 또 최저로 생각하시면 한 6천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하마TV 예스맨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하마TV 예스맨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꿀매물 찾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약대동에서 예스맨이었습니다.